Recently, I've been drawn to the simple
언제나 당신이 옆에서 편하게 기대어 쉴 수 있는 이해와 포용을 지닌 자상하고 사랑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것, 관심 있는 것을 함께 알아가며 늘 대화가 끊이지 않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신랑 김재윤.
신부 나세빈.
peaceful. Wind whispers softly, so quiet, like my
엄마는 세빈이한테 얘기할게. 세빈아, 우리 집으로 시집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 엄마 바람은 너네들이 그냥 건강하고 재밌고 그런 생활만 했으면 정말 더 바랄 게 없단다. 그래, 건강하거라. 축하한다.
same place, but something has shifted inside. Recently,
세빈아, 너 오늘 완전 예쁘더라. 그렇게 예쁘게 하고 제부랑 오늘 재밌게 잘 놀고 제부랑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안녕.
there's been space for the in between you and me on the front porch
어, 재인아, 축하하고 항상 건강한 생활 해줘서 고맙고 어, 예쁜 이제 며느리 맞이해서 하자. 열심히 살고 항상 건강한 생활 유지하도록 하자.
재인아, 세빈아, 사랑해.
재인아, 세빈아, 사랑해.
I never stayed in the same place, but
사랑하는 우리 딸 세빈이 잘 살고 서로 희생하고 배려하고 그러면서 잘 살길 바래. 화이팅!
딸, 벌써 눈물 난다. <laughs> 세빈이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엄마가 사실 오늘 너무 기뻐. 결혼했어도 그 자주 보자. 사랑해, 세빈아. 세빈아, 재윤아, 사랑해.
세빈아, 재민아, 사랑해.
My whole life is you. Recently, all that I know.
축하합니다. 와.
사랑한다.
재현아, 애기 낳고 행복하게 살아. 축하해.
결혼 축하해.
어, 세빈아, 나랑 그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앞으로 잘 삶을 이어 나가자. 우리 신혼여행 가서 재밌게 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자. 세빈아, 사랑해.
Slip away, leave from the breeze.